오늘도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에서 영하 십 도 이하를 보이겠고요. 낮에는 차츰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뚜렷한 눈이나 비 소식 없이 대기가 메말라 갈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지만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에서 영하 십 도 이하가 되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이 도에서 영 도를 보이며 춥겠지만 기온이 차차 오르면서 낮 최고기온은 삼에서 십 도가 되겠습니다. 기온이 평년 수준을 회복하면서 한파특보가 해제되거나 축소되겠으니 최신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일부 수도권과 강원 영동, 경상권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계속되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나 눈 소식이 없어 대기 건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불씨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기온은 점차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고요. 이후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당분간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계속되겠는데요. 토요일에는 남부지방에, 일요일에는 영동과 남부지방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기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면서 화재 사고 위험이 높으니까요. 난방기기 사용과 작은 불씨에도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